안녕하세요. 일신사입니다. 저희 채널에는 신박한 사연들이 많이 있으니 많은 분들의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번 사연은 시댁과 연 끊고 살다가 오랜만에 찾아가서 사위들 앞에서 시모와 시누들을 개망신 주었다는 분의 사연인데요. 함께 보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33살 연애 2년, 결혼 6년차 주부입니다. 두 돌 된 아이 하나 있어요. 지금은 아이 때문에 일을 쉬고 있습니다. 내년부터는 저도 일을 나갈 계획이에요. 워낙 없이 시작하다 보니 아이도 미루다 낳았고 만삭까지 일하다 퇴사했어요. 둘이 벌어 아끼고 살면서 4년 만에 전세자금 대출받은 것은 다 갚았습니다. 남편은 누나 둘이 있습니다. 저희가 먼저 결혼했고 시누들이 나중에 결혼했어요. 결혼한 지 얼마 안 되어서 시댁 식구들이 싫어진 계기가 있었습니다. 시어머니가 눈치 없이 말하는 분이라는 것은 알고 있었지만 이 정도일 줄은 몰랐어요. 시댁에 갔는데 외출하고 돌아온 시누에게 오셨어요? 하고 말했더니 시어머니는 형님 오셨어요? 라고 해야 하는데 그 형님이라는 말을 앞에 붙이지 않았다고 저에게 엄청 화를 냈습니다. 당황스럽기만 해서 이게 뭔가 하는 와중에 당하고만 있었던 것이었죠. 옆에서 큰 시누 한다는 말이 얘가 잘못하긴 했지만 엄마가 참아. 얘가 뭘 알겠어? 였어요. 이런 식으로 말도 안 되는 일로 화를 내거나 막말을 하는 일이 너무 많아서 일일이 다 열거하기도 힘들 것 같네요. 한 번은 시어머니가 장에 들렀다가 저희 집에 야채거리를 사가지고 왔는데 감사하다고 하고 신랑 곧 들어오니 저녁 드시고 가시라 했습니다. 어디 들를 곳이 있다고 하면서 저희 집에 잠시 계시다 가셨어요. 그날 밤에 시누들 번갈아 가면서 저에게 전화해서 난리도 아니었습니다. 시어머니가 뭘 사다 줬으면 전화해서 감사 인사를 해야지 전화 안 했다고 저에게 쌍욕 섞어가며 막말을 했습니다. 어머니 집에 오셨을 때 감사하다는 말씀 드렸다고 해도 그건 그거고 가시고 나면 전화로 다시 한번 감사 인사를 해야 한다고 억지를 부리는데 하도 당연하다는 듯이 시누들이 번갈아 가면서 그러니 내가 진짜 잘못했나 하는 생각까지 들더라고요. 신랑에게 얘기했더니 만났을 때 감사하다는 말을 했으면 됐지 다시 전화까지 해야 하는 것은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냐고 하면서도 자기 엄마와 누나들에게 아무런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제가 중간에서 역할 잘해서 친정과 남편 사이에 안 좋은 일은 피해가도록 했습니다. 저희 엄마가 처음부터 신랑을 마음에 안 들어 했었는데 속으로는 엄마 마음대로 생각하더라도 겉으로 표현하지는 못하도록 했거든요. 그런데 남편이라는 사람이 자기 식구들의 말도 안 되는 억지와 막말을 확실하게 막아주지 못하니 남편까지 점점 싫어졌습니다. 시어머니와 시누들이 이상한 것으로 저를 괴롭힐 때마다 큰 반응을 해주지 않는 신랑이기는 했지만 저에게 미안하다고 하고 중간에서 본인도 괴로워하니 좀 안쓰럽기도 했어요.
점점 감정이 안 좋아지고 더 이상 안 좋아질 감정도 없던 시기가 결혼 2년 만에 찾아오더라고요. 이제는 나도 못하겠다는 심정이었는데 그 시기에 시댁에서 점심을 먹었습니다. 점심 다 차려서 먹으려고 하는데 작은 시누가 갑자기 자기는 라면을 먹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런가 보다 하고 말았더니 시어머니는 제가 라면을 끓여주지 않았다고 불같이 화를 냈습니다. 시누 라면도 끓여주기 싫어서 그렇게 밥을 먹으려고 하냐고 해서 너무 놀랐어요. 며느리가 시누 라면도 끓여줘야 하는 것인지는 그날 처음 알았네요. 시어머니는 불같이 화를 내면서 제 머리채를 잡기까지 했습니다. 머리채 잡은 팔을 세게 쳐버렸더니 시어머니는 며느리가 시어머니를 친다고 주저앉아 대성통곡을 했어요. 시누들이 저에게 달려들려고 하는데 신랑이 시누들 잡아서 바닥에 넘어뜨려 놓고 소리 질렀습니다. 시모와 시누들에게 저도 쌍욕을 하고 싶었는데 남편에게 상처가 될까봐 차마 그렇게는 못했네요. 집에 와서 신랑에게 나 암 걸릴 것 같다고 이혼하자고 했습니다. 남편이 다시는 자기 식구들과 마주치는 일 없게 하겠다고 며칠을 빌어서 이혼은 하지 않게 되었어요. 그 뒤로 시댁 식구들과 왕래하지 않고 살았습니다. 무슨 일 있을 때만 신랑 혼자 시댁에 다녀오는 정도였어요. 그 뒤로도 이혼하고 싶다고 신랑에게 말한 적이 몇 번 있었는데 신랑이 애걸복걸해서 그래도 이만큼 나 생각해주고 성실한 사람 없을 것이라는 생각에 이혼을 못하게 되었습니다. 세월이 지나면서 아이 낳고 정신없이 살게 되니 과거를 곱씹을 시간조차 없게 되더라고요. 아이가 목을 가누고 허리에 힘들어가고 안고 배밀이하고 기고 서고 성장하는 모습이 너무 신기하고 예쁜데 신랑도 아이 때문에 너무 행복해하니 시댁일은 자연스럽게 잊고 살게 되었습니다. 얼마 전에 작은 시누까지 결혼을 했습니다. 시댁과 왕래를 하지 않아서 큰 시누 결혼식에 저는 안 갔어요. 작은 시누 결혼식에는 갔습니다. 신랑 혼자 보내기 뭐해서 친정에 아이 맡기고 다녀왔어요. 큰 시누가 저에게 잘 왔다고 반겨주듯이 말하더니 이제 혼자 남게 되는 시어머니 걱정하는 얘기를 저에게 하더군요. 속으로 그 사람이 혼자 살던 말던 나랑 뭔 상관인데? 하면서 그냥 듣기만 했습니다. 이게 저 간본 거였나 봐요. 작은 시누 신혼여행 가 있는 동안 큰 시누가 저에게 전화해서 또 시어머니 걱정하는 말을 하더니 시어머니를 저희에게 떠넘기려고 하더라고요. 남편이 알아서 할 테니 저는 그냥 듣고 말았습니다. 작은 시누가 신혼여행에서 돌아와 시댁에 온다는 날에 신랑이 저에게 시댁에 함께 가지 않겠냐고 하더라고요. 가서 무슨 일 있으면 자기가 다 책임지겠다고 하는데 뭘 어떻게 책임지는지도 보고 싶고 이 기회에 내 생각을 확실하게 말하고도 싶어서 남편과 함께 시댁에 갔습니다. 시댁 식구들에게 보여주기 싫어서 아이는 친정에 맡기고 갔어요.
큰 신우 부부, 작은 신우 부부 다 모여서 얘기를 하는 중에 신우들이 혼자 사실 자기들 엄마 걱정된다고 말을 시작하더니 저희가 이제 모시고 사는 것이 어떻겠냐고 하더군요. 어이없어서 웃음이 났습니다. 일부러 크게 웃었어요. 그런데 시어머니 하시는 말씀이 가관이었어요. 신랑에게 하는 말이 너 마누라 하는 거 봐서 내가 같이 살던지 하마. 같이 살면서 가르쳐서 사람 만들고 난 따로 나와서 할 거다. 이러시는데 제가 웃음이 터져버렸네요. 제가 웃으면서 어머니에게 라면도 끓일 줄 모르는 두 딸 키우신 분이 누굴 가르쳐요? 라고 말했습니다. 어머니, 형님들이랑 저 그렇게 괴롭혀서 지금까지 연락 끊고 살았는데 감히 저희 집에 들어올 생각을 하셨어요? 저 이혼하면 이혼했지 어머니랑은 못 살아요. 그리고 큰 신우에게 어머니랑 그렇게 나를 괴롭히다가 시집 갔으면서 왜 나한테 어머니 맡기려고 해요? 못된 두 딸이 알아서 하세요. 라고 말하고 신랑에게 가자고 했습니다. 시어머니 또 불같이 화낼 줄 알았는데 사위들 앞이라서 그런지 아무 말 못하고 있더군요. 시어머니가 니들 그렇게 나가면 다시는 여기 못 온다고 말했습니다. 신랑이 다시는 안 올 생각으로 가는 것이라고 하더군요. 그러면서 신우 남편들에게 매형들이 수고 좀 해주라고, 누나들이 워낙 못된 것들이라서 데리고 살기 힘들겠지만 잘 데리고 살고 우리 엄마도 잘 부탁한다고 말했습니다. 제가 일어나면서 시어머니에게 어머니가 신우들이랑 저 괴롭히고 제 머리채까지 잡았던 일 평생 잊지 않을 거예요. 이제 우리 볼 생각하지 마세요. 딸들이 못돼 먹어서 어머니 보살필 일 없을 텐데 혼자 잘 살아보세요. 하고 나와버렸습니다. 집에 와서 신랑이 이제는 지긋지긋하다고 엄마와 누나들 안 바뀔 것이라고 하면서 본인도 자기 식구들 안 보고 살 것이라고 하더라고요. 아직도 시어머니와 신우들에게 당했던 것들 생각하면 속에서 열이 확 올라옵니다. 아마 평생 갈 것 같아요. 그냥 안 보고 사는 수밖에 없겠죠. 이제 곧 아이 어린이집 보내고 직장 다니면서 정신없이 살다 보면 잊혀지겠죠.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정도로 마음이 다 풀리지는 않으셨겠지만 시원하게 말씀 잘하셨네요. 마음속에 상처가 아직 남아있을 텐데 뭐라 위로를 해드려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위로가 필요한 사연인 것 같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일신사는 여러분들의 사연으로 제작됩니다. 많은 사연 제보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사연은 아래 메일 주소로 부탁드려요.